진짜 이쪽이 비켜줘야 헤드가 이렇게 진행한다고.
예. 어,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왼, 힙턴하면서 왼쪽 등을 비켜줘야 헤드가 저렇게 쭉 빠지는 거지.
예.
그래서 네 시에서, 그래서 오늘 아까 그 네 시가 뭐냐고, 그 다섯 번째가 네 시에서 열 시인데 이게 그렇게 중요하다니까.
예, 열 시로, 예. 아, 근데 아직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많지? 그러면 내가 이래 서가 <laughs> 있으면 열두 시 방향에 적기 출현이 일어나면 여기 열두 시 아이가?
어, 예, 예. 예, 맞는데요.
그럼 깜깜한 밤에 저리 총 쏠 거 아닌가 왜?
예, 예,
열 시 방향에 적기 출현 막 밤에 저쪽으로 쏘는 거죠.
예, 예, 예,
열 시 적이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 내가 이렇게 서가 있지만 공을 치고 나면 저쪽으로 가니까 그래서 저기가 한 시입니다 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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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는 열 시라 하고. 이거 말도 되도 않은 소린거라. 왜냐하면은 공을 우리가 이렇게 서가 치려고 서가 있지.
예, 예.
야, 저리 쳤는데 공 이래 쳤는 놈이 어디 있노? 공을 이래 치면 저기가 한 시간 맞지?
어, 서 있는 것 자체를,
서 있는 그냥 열두 시야 이게 앞으로.
예, 예, 맞는데요.
언제? 아, 알았어. 지금 레슨 한다 해. 예. 그래서 헤드가 편안하게 그대로, 그대로 몸이 돌아.
예.
이래 서지 말고.
어, 힙 힌지가 잘 유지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대로 도는 것 같은데 발을 떼지 말고 중심이동은 다 하는 거지, 오동아. 중심이동은 다 하가 있는 거지, 이렇게.
음,
그래서 이게 산에 가면
예.
막 나이가 삐딱한데 엎어졌는데 디비전데 이런 게 많잖아.
예, 예, 안 돼요. 그때 풀스윙 안 되던데요.
그래서 지금 내가 치는 이거를 꼭 해야 되는 거지. 몸하고 팔이 분리되어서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을 해야 되는 거지.
음, 두 발 붙여놓고요.
경사가 안 좋은데 막 이렇게 가 있는데 어떻게 중심이 가냐고.
음,
일어난 상태에서 그냥 손만 착 쳐서 이렇게 보내는 거지, 이렇게.
음.
그래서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지, 이게. 이 상태에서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야.
진짜 상체만 움직이시네요. 하체 잡아놓고.
하체 중심이동을 하면서 그냥 이렇게 돌아가 치는 거지.
아, 아.
저 봐라. 중심이동 다 하잖아.
예, 예, 예. 중심 이동 나고.
발만 안 들 따름이지.
아,
안 그러면 바로 못 보낸다니까. 조금만 라이 안 좋은 데는. 그대로. 툭, 툭, 그냥.
이거는 다리가 확 쫓아가니까 바로 나도 저 좌로 가버리잖아.
아.
그래서 어프로치가 중요한 거야.
어, 그러니까 아무리 올리려 해도 어프로치 상황이 나오네요. 하다 보면.
당연히 나오지. 당연히 나오지. 공이 어떻게 이거 기계도 아니고 맨날 똑바로만 가겠냐? 똑바로만 갈 수가 없지.
그러니까 원장님도 그냥 똑바로 갈 확률이 높으신 거지 <laughs> 한 번씩 미스샷이 나오네요.
단지, 그렇지. 에이, 당연한 거지, 이 사람아. 골프가 밑이 안 나면 재미가 있나? 재미 하나도 없지. 재미가 없지, 미스가 안 나면.
그럼 그냥 이렇게 저같이 백 개 칠 때는 그냥 미스샷 나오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 보면 돼요.
나도 그러려니 하는데 뭐 당연한 거지.
어.
그대로 그냥. 그래서 왼쪽 등이 있잖아.
예, 예.
그냥 돌락하지 말고 이 부분 있잖아, 여기에.
예, 예.
내려올 때 야가 이렇게 비켜줘야 헤드가 지나간다고, 이렇게.
비켜줘야, 예.
여기서 같이 이렇게 돌락하는 느낌이 아니라 하는 거지.
예, 예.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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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이렇게.
어. 비키면서, 예, 비키면서 해서 나가고.
어.
어, 예.
비켜줘야 헤드가 쑥 빠지는 거지.
예, 잠깐만요. 요 시간이.
비켜줘야.
이제 이거 시간을 좀 더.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어,
당신이 몰랐던 가장 부드러운 싱글 몰트.
진짜 이쪽이 비켜줘야 헤드가 이렇게 지나간다고.
예. 어,
이름보다 맛으로 기억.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왼, 힙턴하면서 왼쪽 등을 비켜줘야 헤드가 저렇게 쭉 빠지는 거지.
예.
거기서 보면 왼쪽 등을 비켜줘야 헤드가 이렇게 뒤따라 몸이 뒤에 있잖아.
예.
봐라.
그러면 테이크 백 할 때는 또 반대로 오른쪽 등 비키는 거예요.
이렇게 비켜야 되는 거지.
어.
어?
아, 촬영하고 계세요? 그 어제도 저한테 받았는데 오늘도 큰아빠.
알았어, 갈게. 비켜줘야 되는 거죠, 오동아, 이게.
오. 어, 오른쪽 등 비키고 왼쪽 등 비키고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음, 나는 그래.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나는 그렇게 쳐.
그래서 이게 이제 훈련을 많이 해서 자기 느낌을 찾는 거지.
네. 느낌이 이 선수들마다도 조금씩 다 다르겠네요.
다르지? 야, 손가락 한 날 한 시에 낳는 걸 열 개가 다 다른데 어째 똑같겠노?
어,
그걸 중심으로 달라지는 거지. 가를 중심으로. 그걸 여기서 이렇게 툭, 그걸 중심으로.
네.
다르지다. 그래서 공도 치면은 드로우 구질로 바뀌는 사람이 있고, 페이드로 바뀌는 사람이 있고, 그냥 스트레이트 구질로 바뀌는 사람이 있고, 다른 거지 다.
네. 이거 원장님 약간 드로우 구질이신가?
나는 드로우 구질이라.
아,
드라이브고 뭐고, 드라이브고 뭐고, 그렇게 바뀌더라고. 그대로. 그래서 항상 어프로치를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지. 내가 이걸로 백팔십을 철락했는데 백육십밖에 안 갔잖아.
네. 네.
그러면 어프로치로 막아야 되는 거죠. 어프로치도. 고마하자.
네.
다음에 또 하자.
네.